아, 크로스.
키, 크로스.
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마이롬티비입니다. 제가 오늘 해볼 컨텐츠가 바로 마검 탈출맵인데요. 이 극혐 스킨님이랑 할 거예요.
뭐래?
뭐 이 아저씨와 이 아저씨 극혐 스킨이랑 할 거예요.
<laughs> 뭐래?
자, 어, 뗐어?
됐다, 왜? 어쩔래?
아씨. 자, 여기도 근데 갑바가 있다는 말씀을 모르시네 보여요. 자, 이 맵을 제가 해봤기 때문에 이렇게 갑바를 알아요. 저기요.
네.
아씨. 나 방금 욕할 뻔했어.
멍청이.
나 방금 욕할 뻔했어. 저기요.
멍청이.
저기요. 아씨! 미친.
멍청이.
이런 미친.
멍청이.
으, 죄송해요. 안 그러겠습니다.
아, 그래, 그러지 말아야지.
어, 형아. 아, 형아. 아유, 형님, 왜 그러세요? 이러지 맙시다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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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식으로 하는 거 아니지.
아씨, 미친! <laughs> 욕할 뻔했어.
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, 짜식아.
아, 그거 깨면 안 돼, 그건. 아, 그거 깨면 안 돼, 그거 깨면 안 돼.
이렇게 깨, 아, 그래?
트롤이세요? 저기요.
아니, 다시 설치할 건데? 메롱이다.
아, 극혐이네.
어, 자, 잠깐만. 음. 그러니까, 이렇게 해주고.
아, 왜 이러세요? 흙 파고 있는데.
얼른 캐!
아씨. 아, 뭐 하세요, 빠가야.
얼른 캐! 짜식, 얼른 캐라.
저기요. 한 번만 더 죽이면 저 나갑니다.
아, 근데,
이거 여, 요거 하고 있을 때 한 번 더 죽이면 나갑니다, 진짜.
오케이. 오케이. 어? 이게 뭘까? 없네? 아무것도.
낚는 거.
아, 없네?
아무것도 없어. 아, 왜 다 없지?
진짜 아무것도 없지?
없어! 아, 봐봐, 바가야.
믿어주겠어. 아, 그래.
어, 레버가 찾았습니다. 야, 죽어라, 이 새끼야!
아. 야. 야. 야, 어디 가니? 야.
<laughs>
나는, 나는 금수저야!
아씨, 이 아저씨, 아씨.
나는 금수저야!
미친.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파는 용도로 쓰는 거지.
이런 등신.
사람 때리는 용도로 쓰는 게 아니야.
맞는데?
알았어?
아씨. 저 방금 욕할 뻔했습니다. 저기요.
아,
아세요?
욕은 안 돼요.
돼요.
욕은 나쁜 겁니다. 욕은, 욕은, 욕은 나쁜 것들이라는 거야.
아이씨. 등신.
이거 원래 부수는 거잖아. 레버 없는 걸 보면.
아씨, 없네?
양털을 부수는, 부수는 겁니다.
아니, 부순 게 아니라 레버를 저가 했다고요.
아, 그래요?
근데 님이 저 죽였지 않습니까? 그리고 그건 같이 가져가고 빠가세요?
어, 어, 그렇네. 제가 빠가였습니다.
부석갱이에 발간석 캐면은 그거 나오던데.
없어.
나 알아. 알고 말한 거야. <laughs> 여기 이 맵 해봤어, 나.
어?
이 맵 해봤다고.
미리 해보면 어떡해.
잠깐만, 난이도. 막아세요, 저기요.
절대.
난이도를 지금 켜놓고 배고프게, 어? 이 아저씨 봐라?
잘 됐다. 아, 진짜. 정말 오랜만에 해보는 거라서. 정말 오랜만에 해보는 거라서. 어?
<laughs> 아, 제가, 어, 웃기네, 이거.
자식. 야. 야.
아, 웃기네, 이거.
장난으로 해?
<laughs> 아, 잘못했어. 오케이.
얼른 사과해.
어, 싫은데. 어, 싫은데. 그건 싫은데.
아, 그래? 그래?
응.
네.
나 마검 두 개 있어.
아, 죄송해요. 안 까불어요. 뭐냐?
오케이. 이거. 와, 나 저 지금 님이랑 차원이 다른 마검을 갖고 있어요.
네가, 감히 네가 그랬단 말이지?
지금 님이랑 차원이 다른
엑스칼리버를 죽여주마.
그 엑스칼리버의 두 배나 되는, 어? 나 그 데미지를 알아요, 제가.
드롭보당!
그거에 대한 데미지를 안다고요.
아, 진짜. 어디, 어딨냐?
까보시면 안 되죠. 어, 징징이다! 징징아! 봐봐, 징징이라 써있다. 이거 봐라. 징징이라 써있다, 저기.
안 돼!
아, 아, 한 개야. 철문. 어, 쓱 깨졌다.
안 돼! 망했어, 나.
오케이.
형님이라 부를 테니까.
끝났습니다, 게임은. 자, 날카로움이 칠백이나 달려있는 이 곡괭이로 무엇을 할까요? 자, 날카로움이 칠백이나 달려있는.
어, 어, 어디 계세요?
자, 오세요. 어, 지금 못 뚫었죠?
어디? 아니요, 안 뚫었는데.
안 뚫었는데 왜 여기 있어?
저요? 죽어서요. 아. 아!
어디, 어딜 가며? 어딜 감히? 어, 이게, 어?
아.
날카로움이 칠백이에요.
아, 칠백이세요?
저기요, 일로 와봐. 칼 있어, 여기.
어디요?
저쪽에 상자에 칼 있는데 싸울 거야, 그걸로. 빨리 와, 캐고 와.
어, 잠깐만, 나, 나 갑바 안 입었는데?
어, 괜찮아. 아, 그래, 내가 갑바, 아니, 내가 있어, 내가 있어. 근데 세 개야. 어휴, 한 번 맞으셨는데, 내구도가 확 달았네요.
아,
한 개는 깨졌구먼.
아,
머리는 깨졌어요. 아, 내구도가 머리는 깨졌어요. 자, 칼 가져가세요.
이제 머리가 잘생겼어.
극혐이다. 아, 죽고 싶으세요?
이 스킨은, 어?
죽고 싶으세요? <laughs> 아, 저기요.
아, 아니에요, 아니.
칼 꺼내, 칼 꺼내. 칼 꺼내.
칼?
어, 칼 꺼내. 지금 이걸로 엿을 만들었네, 이 아저씨.
아니야, 내가 안 만들었어, 솔직히.
아니, 여- 여기에 뻑큐가 있었다고.
야, 야, 이게 뭔데, 이게, 이게. <laughs>
<laughs> 저기 뭐 하세요?
저기요.
님 갑옷 깨졌어요.
저기요, 솔직히.
솔직히 까부시면 안 되죠. 처음부터 죽이는 당신이 잘못했어요.
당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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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신 인성 쓰레기?
아, 그래, 그래, 안 죽일게, 일로 와봐. 안, 안 죽일게, 일로 와봐. 안 죽일게, 일로 와봐.
오케이. 오케이, 어디 있어.
죽이진 않을게.
때리겠다는 말이냐?
아니, 때리진 않을 거야.
아,
때리지도 않고, 보내지도 않고, 그냥 멀리 보낼게. <laughs> 그냥 멀리 보낼게.
누굴 똥개 훈련시키세요?
그냥, <laughs> 그냥 멀리 보낼게.
안 돼.
그냥 멀리 보낼게. 저기요. 한 번 더 까부시면 안 됩니다.
네.
왜 처음에, 왜, 왜 인성이 쓰레기시네, 이분. 에? <laughs> 인성이 쓰레기시네, 이분.
<laughs> 왜, 아니, 왜 그렇게 멀리까지 보내는데?
저기요, 화염 사백으로 불 붙여드릴까요?
아, 아니에요.
아니면 날카 칠백으로 없애드릴까요?
화염 사백 한번 써봐.
콜?
자식.
밀치기 해주지.
밀치기? 안 돼.
응. <laughs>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미친놈.
똥개 훈련 해줄게, 똥개 훈련.
<laughs> 미친놈.
일로와, 똥개 훈련 한번 해줄게.
끌 줄 알아.
알았어, 일로와. 이거, 이거, 이거 화염이야. 한번 어떻게 되나 보자. 그냥 불이 붙네? 아프지도 않는구나. 아, 그러니까.
밀치기 때려봐.
잘 가.
그래.
응.
바이.
응, 바이. 일로와봐, 일로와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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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걀. 님은 연애할 수 있을까요? 어, 달걀.
아니요.
연애할 수 있을까요? 어, 한번 해봐, 해봐.
아, 싫어요.
연애할 수 있을까요? 에, 연애를 하실 수 있을까요, 이분은 과연?
엿먹어.
에이씨, 죽인다. 일로와봐, 일로와봐. 진짜 해봐.
아, 그래.
진짜 해봐. 응. 자, 해보세요. 연애를 할 수 있을까요? 못합니다.
못해.
연애 못해요. 자, 밀쳐드릴게요.
응?
고맙지요. 어디 가세요? 이쪽 아니에요.
아, 으, 으.
전 이 맵을 해봐서 알아요. 그쪽이 아닙니다. 왼쪽인데? 오른쪽인데, 오른쪽. 뭐 하세요?
아, 망할.
아, 빠가시네.
으, 으, 으.
일로와봐, 따라와. 일로와, 따라와. 클로징 해야지. 맨 끝으로 가자.
맨 끝?
응.
야, 다 깼냐?
응, 다 깼어.
어디가 끝인데?
봐봐, 나 클로징 할 거임.
자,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엔드.
일로와. 안 와?
내 주인공.
안 와? 안 와?
에.
자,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. 이분은 날라가실 거예요.
좆대.
이분은 날라가실 거예요.
좆될래? 꺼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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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. 튀어. 와이.
응, 그래. 일로 와봐.
싫어.
자, 한번 날려주시고 이때 끝내주셔야죠. 에? 어, 어. 자, 자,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요. 자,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